안녕하십니까. 기업분석팀에서 인터넷 게임을 담당하고 있는 이창영입니다. 오늘은 그 여러분들 매일 보시는 그 네이버 광고 그리고 카카오톡 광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그동안 그 인터넷 소위 말하는 이제 그 광고는 그 네이버의 검색 광고가 거의 대부분, 예, 그 시장을 이끌어 왔습니다. 그 이천, 지난 십 년 동안, 예, 연평균 십이 퍼센트로 네이버 검, 광-, 검색 광고를 중심으로 하는 광고가 이루어났고요. 그래서 국내 전체 광고 시장에서 인터넷 광고 비중이, 예, 십 년 전에 십칠 퍼센트에서 삼십팔 퍼센트 이렇게 굉장히 높게 성장을 해왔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최근 추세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유튜브로 대별되는 그 동영상을 통한 그 검색이 많아지면서 텍스트 검색, 네이버 검색이 그 많이 그 영향력을 상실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. 십 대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를 통해서 검색을 하나 유튜브를 통해서 검색을 하나 거의 차이가 없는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되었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도 보시면 요즘엔 티비보다는 오히려 유튜브를 더 많이 보시는 본인을 느끼실 겁니다. 예, 포털 사이트는 말할 것도 없고요. 이건 뭘 의미하냐면, 예, 상대적으로 이 네이버에 집중돼 있던 광고가 유튜브로 가고 있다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. 이 광고라는 거는 그 매체에 보는 시간에 비례해서 매출이 발생을 하는데, 이 유튜브는 계속 이렇게 사용 시간이 증가를 하지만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사용 시간이 이렇게, 예, 정체되거나 감소되고 있는 상황이다. 특히 그 이 유튜브를 예전에는 십 대 어린 친구들만 많이 봤었는데 이제는 나이 드신 분들도 가장 오래 사용하는, 예, 매체가 되었습니다. 예. 뭐 재테크, 부동산, 정치, 유튜브에 좋은 콘텐츠들이 많다 보니까 나이 드신 분들도 유튜브를 많이 사용합니다. 그게 이제 뭘 의미하냐면 이분들은 이제 구매력, 네, 구매력, 돈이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광고, 쇼핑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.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예, 동영상 광고 시장은 이렇게 급하게 성장을 했고, 이 부분을 유튜브가 가장 많이, 기존 우리 국내 이 포탈들은 거의 동영상에서, 예, 맥을 못 추고 있는 상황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작년에 전체 국내 광고 시장이 삼 점 오 퍼센트를 성장을 했습니다. 그 중에서 인터넷 광고가, 예, 디지털 광고가 십사 점 사 퍼센트 성장을 했고요. 그 안에, 그러니까 이제 동영상 광고는 사실 이 안에 속해 있는 거죠. 이렇게 이 안에 이렇게 속해 있는 거죠. 동영상 광고가 이 안에 속해 있는 건데 그 안에 동영상 광고가 가장 높은 성장을 했다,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요거는 네이버에서 유튜브로 좀 이동하고 있는 상황이다. 그러니까 네이버는 불리한 상황이 된 거죠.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얘기는 거, 그 이 광고가 이 쇼핑에 연결이 된 상황에서 광고가 많이 발생한다, 이런 내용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세계 최대 이제 광고 기업인 더블유피피라는 회사가 있는데, 이 광고가 원래 구글에다가 그 삼억 달러를 집행을 하려다가 예, 아마존의 광고에 집행을 했다고 합니다. 왜냐하면 그 사실 그 구글이나 네이버는 그냥 뭐 검색을 하려고 하는 거지만 실제로 진짜 구매 의사를 가지고 방문하는 건 아마존이라는 거죠. 예, 예. 그래서 구글보다 훨씬 광고 매체로서 매력적이었기 때문이라고 보는 겁니다. 사실 네이버도 쇼핑이 굉장히 강하죠. 그래서 현재 네이버가 이렇게 안정적으로 매출액이 성장을 하고 있는 이유가 예, 이 유튜브의 광고를 뺏김에도 불구하고 이 쇼핑을 하려고 들어오시는 사람들을 위한 광고, 예, 쇼핑 검색 광고, 요것 때문에 지금 실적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이 광고 매출이 이렇게 예, 전년 대비 두 배 가까이 성장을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광고를 잘하려면 쇼핑을 잘해야 된다. 뭐 이러한 현상은 뭐 우리나라만 발생하는 현상이 아니라 일본의 야후재팬, 예, 그리고 라쿠텐 다 비슷하게 광고와 쇼핑이 동반해서 성장을 하는 상황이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쇼핑 얘기를 좀 더, 예, 그 좀 하자면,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그 현재 국내 이 이커머스 시장은 쿠팡이 굉장히 공격적으로, 예, 시장 진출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쿠팡의 이제 대표적인 게 그 빠른 배송이죠. 예, 빠른 배, 총알 배송. 그래서 이 물류 인프라가, 예, 어마어마한 속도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물류센터 삼십칠만 평까지 확보를 한 상황입니다. 예. 그러니까 이제 이게 물류센터가 많다라는 것은 아무래도 배송이 빠를 수 있는 인프라를 갖추고 있다라는 거고, 또 하나는 여러분들 마켓컬리에서 주문 많이 하시죠. 예. 그 빠른 것뿐만 아니라 새벽에, 예, 배송을 해주는, 이렇게 새벽 배송 시장이 이렇게 빠르게 커졌습니다. 근데 이 두 가지는 사실 네이버가 가지고 있지 못한 부분이죠. 예, 그래서 요 빠른 배송, 새벽 배송은 이 네이버의 어떤 기존의 경쟁력이었던 가격 비교 경쟁력을 위축시킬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, 뭐 이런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쿠팡이 보시면은 그 순 이용자가 지금 한 천만 명 수준까지, 예, 올라온 상황이고요. 예, 그렇죠? 그리고 요게 일 년 전하고 비교를 했을 때는 거의 뭐, 예, 두 배 가까이, 예, 이렇게 성장을 한 상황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사람이 들어와서, 예, 그 쇼핑, 그 이 쿠팡에 평균 체류하는 시간도, 예, 굉장히 오십 퍼센트 가까이, 예, 성장을 한 상황이다. 이게 팔월이랑 비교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오월이니까, 예, 오월이 마지막이니까 오월하고 비교를 해야겠죠. 여기하고 여기하고 비교를 하면 요거는, 예, 순 방문자 수는 오십이 퍼센트, 일 인당, 예, 체류 시간은 이십오 퍼센트가 증가를 한 상황이다. 그래서 쿠팡이 굉장히 인터넷 쇼핑 시장에서의 점유율을 빠르게 증가시키고 있다. 예, 이 부분은 그러니까 네이버도 하나의 쇼핑몰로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, 예, 그런 상황이라면은, 예, 쿠팡에게 굉장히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가격 비교가 사실 그 네이버의 전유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, 제가 이제 이번에 알게 된 건데 다음에도 이 쇼핑하우라는 채널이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, 예, 그 가격 비교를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조만간 지금 쿠팡도 가격 비교를 준비하고 있거든요. 그렇게 되면, 예, 쿠팡이 이제 뭐 가, 그 배송뿐만 아니라 가격 비교 영역까지 침범을 하게 되면 쇼핑 시장 내에서는, 예, 그 어떤 네이버의 위치가 좀 많이 위축될 수 있겠다. 그리고 굉장히 공격적으로 가격 할인을 하죠. 뭐 요거는 쿠팡뿐만 아니라 뭐 위메프랄지 그 최근 이제 그 대기업들, 그 롯데, 예, 신세계 이런 애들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그 가격 할인 경쟁에 그 진입하고 있어서 뭐, 예, 뭐 이 시장이 굉장히 좀 극한 경쟁으로 치닫고 있다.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. 두 번째 이야기는 여러분들 좀 생소하게 처음 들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programmatic이라는, 예, 광고 기법입니다. 이게 뭐냐면 예전에는 그 영업사원, 광고 영업사원이 그 광고주한테 찾아가서, 예, 뭐 광고를 이렇게 뭐 따와오고 그거를 그 매체에 싣고, 그러니까 이제 인적인 방식에 의한, 예, 그 광고가 많이 이루어졌습니다. 근데 지금은 그 매체마다 뭐 어느 시간대에 실시간으로, 예, 실시간으로 어느 시간대에 그 클릭이 많이 나온다, 방송이 많이 나온다, 그리고 구매가 많이 일어난다라는 거를 분석을 합니다. 예, 이 빅데이터로 그 플랫폼화해서 분석을 합니다. 그래서 광고를 자동 프로그램 방식을 통해 가지고 자동으로 이 개인 맞춤형 광고를, 예, 보여줍니다. 예. 실제로 한국은 이게 생소하지만 페이스북이나 유튜브 이런 애들은, 예, 그 방식을 현재 이 programmatic 방식을, 예, 사용을 하고 있고요.
그래서 예, 페이스북이 이렇게 높은 성장을 이천십 년부터 십팔 년까지 연평균 오십이 퍼센트, 어마어마한 숫자죠. 이렇게 높은 성장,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예, 이러한 프로, programmatic 방식이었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고요. 한국은 작년 삼월부터 예, 카카오 모먼트라는 카카오톡에서 이 programmatic 광고, 타겟팅 광고를 시작했습니다. 그러니까 한 개인의 위치, 그리고 그 광고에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, 그러니까 뭐 클릭이라든지 뭐 구매 이런 걸로 뭐 파악을 하겠죠. 성별, 나이, 행동, 그렇죠? 관심사, 예? 키워드, 디바이스 등 다양한 요소들을 통해서 광고 타겟팅을 하는 programmatic 방식을 도입을 했습니다. 네이버도 최근에 밴드라든지 그 네이버의 일부 지면에 시범적으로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네이버는 이미 인공지능 시스템 통해 가지고 뉴스라든지 상품 같은 거는 이 자동 에이아이 기능으로 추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이 타겟 광고가 전면적인 도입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 지금처럼 이제 저성장 시대, 예, 경기가 안 좋은 상황에서는 광고주들이 광고 효율성, 내가 그 돈을 헛돈을 쓰지 않는 효율성이 굉장히 수요가 높아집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광고 시장의 국내도 해외처럼 그 일반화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 향후에는 이 programmatic 관련된, 예, 그 시장이 굉장히 커질 거라고 좀 보고 있고요. programmatic 관련된 그 주가, 예, 회사들이 굉장히 좀 그 큰 어떤 주식시장 내에서, 예, valuation을 높게, 예, 주가 상승이 굉장히 높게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해외는 어느 정도냐면, 예, 그 이 더 트레이드 데스크라는 이제 회사가 이제 programmatic 광고를 하는 회사인데, 예, 얘네가, 예, 뭐 불과 이천십팔 년 오월이면은, 예, 한 일 년 전이죠, 그렇죠? 오십 달러에서 이백오십 달러, 예, 주가가 다섯 배 오른 상황입니다. 그리고 그 국내는 아직 그 생소한 개념이지만 해외 같은 경우에는 뭐 미국의 경우에는 한 팔십 퍼센트, 예, 그 글로벌 전체적으로는 한 오십 퍼센트, 그러니까 이 디지털 광고에서는, 예, 디스플레이 광고에서는 이 programmatic 광고가 도입되는 비율이 이 정도로, 예, 높게 형성되어 있는 상황이어서, 예, 국내도, 예, 빨리 이쪽 부분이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드리려고는 말씀은 그 저 메신저 광고입니다. 메신저 광고. 이 The Future is Private이 무슨 뜻이냐면 그 이 페이스북 창업자, 예, 마크 주커버그가 이제 얼마 전에 얘기하는데, 우리는 이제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디지털 광장, 예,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인터넷으로 연결했고, 예, 하나의 커뮤니티를 만들었다. 근데 이제 이런 게 확장이 되면 될수록 소규모 그룹, 친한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으로, 예, 점점, 예, 나아갈 것이다. 그러니까 우리는 디지털 거실이, 그러니까 이제 사적인 공간이 더 필요하다. 그래서 미래는 예, 사-, 굉장히 사적인 그런 인터넷이 될 것이다 라는 이제 얘기를 한 바 있습니다. 요 얘기는 저희도 왜 카카오톡 요즘에 카톡방 많이 만들어서 이렇게 친구들 모임, 그리고 가족, 그쵸? 직장, 요 사적인 어떤 공간들이 좀 많아지잖아요. 그러니까 페이스북이나 인스타 같이 누구나 볼 수 있는 데에서 얘기는 잘 못하고 카톡방에서 얘기를 많이 하는 것처럼 요런 어떤 트렌드로 갈 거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. 이 얘기를 좀 먼저 일단 드리고 시작을 할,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 숫자로 먼저 말씀을 좀 직관적으로 말씀드리면, 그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건데 작년에 전체 광고 시장이 삼 점 오 퍼센트 성장하고 디지털 광고 시장이 십사 점 사 퍼센트 성장하고 동영상 광고가 사십 점 육 퍼센트를 성장을 했는데 카카오톡 광고가 오십이 퍼센트 성장했습니다. 그리고 위챗, 큐큐 메신저 광고가 오십오 퍼센트 성장을 했습니다. 라인 광고가 이십구 퍼센트 성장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메신저 광고가 굉장히 높은 성장을 했다. 그러니까 이게 카카오톡만의 일이 아니다. 예, 글로벌한 현상이다. 그게 왜 그렇게 됐을까라고 그 좀 봤더니 이제는 그 메신저가 그 개인 간 그 커뮤니케이션만 하는 게 아니라, 예, 요거 이제 제 겁니다. 예, 제 카카오톡인데 카카오톡에서 쇼핑을 합니다. 선물을 보냅니다. 그리고 뭐, 예? 뭐 게임을 합니다. 그리고 예, 음악을 듣습니다. 그리고 뭐 어떤 주문도 합니다. 그리고 음악, 예, 뭐, 예, 예. 그리고 뭐 투자도 합니다. 그리고 뭐 청구서도 여기서 받아봅니다. 예? 그리고 뭐 금융도 합니다. 예, 예. 여기서 대-, 많은 생활의 것들을 하죠. 그러니까 모바일 시대에 그 어떤 그 포탈과 같은 관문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. 여러 가지 것들을 하는 거를 이 카카오톡 메신저를 통해서 합니다. 이게 뭐 카카오만 그런 게 아니라 아까 그 위챗 광고 성장률이 굉장히 좋았는데 비슷합니다. 위챗도 계좌이체를 메신저로 합니다. 휴대폰 충전도 여기서 합니다. 재테크도 여기서 합니다. 도시 생활이 뭐냐면 뭐 수도요금, 가스요금 이런 걸 여기서 다 공과금을 여기서 납부합니다. 그리고 게임도 합니다. 예, 신용카드 사용액, 예, 위챗 홍바오 이거 이제 뭐 그 선물한, 어, 돈 이제 그 선물하는 거고, 더치페이도 여기서 하고 굉장히 많은 부분들을 예, 메신저를 통해서 합니다. 이러다 보니까 메신저에 머무르는 시간, 활동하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런 광고들이 예, 매출액이 많아집니다. 예. 이러면서 이제 그 메신저 광고 매출이 이렇게 높은 성장을 했던 거고요. 이것뿐만이 아니라 그 앞서 말씀드린 programmatic을 굉장히 잘 할 수 있는 플랫폼이 예, 메신저입니다. 왜냐하면 메신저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친구 추가해서 그 사람들에게만 그 광고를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타겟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예, 그리고 타겟팅이 안 되면 광고를 보질 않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programmatic 광고에 가장 적합한 플랫폼이 메신저 플랫폼이 되다 보니까 향후에도, 예, 이러한 그, 그 단가 상승이랄지, 예, 그 메신저 광고가 계속적으로 성장을 할 여지가 크다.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. 이상 그 이 디지털 광고와 관련된 어떤 세 가지 이슈. 하나는 어, 텍스트 검색에서 동영상, 쇼핑 광고로 이동하고 있다. 그리고 programmatic 광고, 빅데이터, 개인의 성향들을 잘 활용을 해서 실시간으로 광고를 배분해주는 그러한 것들이 한국에 굉장히 많아질 것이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신저가 생활의 어떤 중심이 되면서, 예, 메신저 광고가 높게 성장할 것이다. 요 세 가지 말씀을 드렸고요. 다음으로는 그 관련된 국내, 예, 주식, 예, 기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예, 그 방금 말씀드린 대로 메신저 광고 고성장은 전 세계적인 추세입니다. 예, 이런 관문 역할을 하기 때문에. 그래서 한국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이 됐고, 그리고 유튜브 다음으로 가장 많은 사용 시간을 사용하는 어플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 노출 시간에 비례하는, 예, 광고 매출이 현재 급증을 하고 있고요. 예. 그리고 그 말씀드린 대로 작년 삼월부터 했던 이러한 카카오 모먼트 programmatic 광고를 통해서 차별화된 광고 노출 발송을 하면서 광고 효율성이 극대화, 그래서 광고 단가가 상승이 될 것이다. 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진행될 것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카카오 주가가 최근에 오른 게 요 채팅텍 광고, 예, 톡비즈였는데, 요게 이제 최근에 인터넷 쇼핑 최대 광고주인 쿠팡이, 예, 시작을 했습니다. 말씀드린 것처럼 쿠팡은 이 이커머스 시장에 굉장히 공격적으로 진출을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, 예, 작년에도 광고 선전비로만 천오백오십억 집행을 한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 쿠팡이 들어왔다라는 건 이 톡비즈 매출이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, 예, 작용을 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톡비즈라는 게 사실 이제 그 앞으로 실시간으로 이제 클릭률이랄지 구매 전환율로 광고 효율성 지표가 이렇게 올라가면은, 예, 이 말씀드린 programmatic 광고 특성상 부익부 빈익빈, 예, 광고가 이쪽으로 쏠림 현상이 발생을 하면서, 예, 이 톡비즈가, 예, 디지털 광고 시장 내에 점유율이 확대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그 카카오 하반기 이제 이 광고 커머스, 예, 요 매출이 이제 좀 증가를 하고, 그리고 그 금융권들이 오픈뱅킹 도입하면서 카카오 페이에, 예, 그 지불되는 수수료, 요게 이제 수백억, 뭐 시장에선 천억까지도 얘기하는데, 뭐 정확한 금액은 그 추정에 불과하지만 어찌됐든 굉장히 큰 규모의 비용이 절감될 수 있다. 그렇게 되면 실적이 굉장히 크게 좋아질 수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카카오 페이지 요거 뭐 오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하고 있고, 모빌리티도 굉장히 높게 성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예, 비용 감소에 따른 높은 실적 개선이 예상이 됩니다. 예, 카카오뱅크 일 분기 말에 수신액 십오조 원, 전년 대비 예, 두 배 성장을 했습니다. 그리고 육십육억 원 처음으로 흑자를 전환을 했습니다. 그래서 거의 전 사업 부분이 실적 개선 그리고 재평가가 기대되는 상황이어서 예, 하반기 인터넷주 중에서 top pick으로 예, 카카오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작년 영업이익이 칠백삼십억에 불과했는데 올해 한 이천억 그리고 내년에 사천억 정도 된다라고 보는 이유가 그 톡비즈에서만 천억이 영업이익이 늘고 그리고 그 비용 절감에서만 한 천억이 증다라면 예, 여기서 이렇게 이천억이 예, 무난하게 갈 수 있다. 뭐 이렇게 좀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예, 이 부분은 이제 뭐 제, 제, 제 카톡 창인데 이렇게 쿠팡이 예, 이제 광고를 시작했다라는 거를 이제 보여드리는 거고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카카오톡 광고가 톡비즈 시작 전에도 십칠 년 대비 십팔 년에 오십이 퍼센트 성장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. 그리고 요 카카오 페이지, 그러니까 웹툰 관련한 성장이 칠십이 퍼센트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어서 예, 계속 이천십구 년에도 고성장을 할 수 있을 것이다. 뭐 이렇게 기대를 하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예, 카카오뱅크 예, 십구 년 삼월 기준으로 해서 예, 십오조 원 예, 달성을 했고요. 예. 그리고 예, 모빌리티도 예, 십구 년 일 분기 기준으로 전년 대비 백칠십 퍼센트 예, 예, 어마어마한 성장이죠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, 예, 잊고 있었던 요 모빌리티 부분에서 실적이 개선이 되고 있다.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다음으로는 네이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네이버는 그 아까 말씀드린 이제 쿠팡이 공격적으로 이제 투자하고 물류 혁신하고, 예, 가격 할인 전쟁, 거의 이제 뭐 전쟁 수준이죠. 그리고 신세계 롯데가 뭐 수조 원을 투입하면서 이 이커머스 시장에 이제 지금 진출을 한 상황. 예. 뭐 이렇게 되면 사실 실질적인 수혜는, 예, 네이버죠. 예, 여기서 그 마케팅 경쟁이라는 게 사실 그 이 쇼핑 구매자를 확보 유지를 하기 위해서 네이버의 광고를 늘릴 거기 때문에, 예, 네이버가 실질적인 수혜자가 될 수 있다. 뭐 이런 내용입니다. 그리고 뭐 물론 이제 그 쇼핑 시장 내에서의 네이버는 뭐 이들과 또 경쟁을 해야 하기 때문에 쉽진 않겠지만 어찌됐든 광고만 놓고 본다라면, 예, 광고만 놓고 본다라면 네이버가 시-, 뭐 실질적인 수혜자가 될 수 있다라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실제로 오픈 서베이에서 예, 뭐 이렇게 조사를 했더니, 예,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떠신지는 모르겠지만 그 네이버로 통해서, 예, 물건을 산 구매율이 가장 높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이제 네이버를 통해서 뭐 십일 번가에서 살 수도 있죠. 하여튼 최초, 예, 그 유-, 진입 경로는 네이버가 오십삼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높고요. 뭐 그 다음이 십일 번가 사십육 퍼센트, 쿠팡, 예, 삼십일 점 오 퍼센트 이렇게 그, 예, 네이버를 통한 쇼핑 트래픽은 여전히 견조한 것으로 좀 확인이 됐습니다. 두 번째는 그 지금 일본에서 라인페이를 프로모션을 삼천억을 이 분기에 진행을 했습니다. 그래서 시장에서는 뭐 이 부분이 다 비용이 인식되면 이제 연결로 네이버가 이 분기에 적자가 되는 거 아니냐, 뭐 이런 이제 우려가 있는데, 뭐 이렇게 좀 일본 라인에 좀 확인을 한 결과 뭐 이 삼천억 원이 모두 비용 인식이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이 분기에. 그래서 뭐 라인이 적자가 이제 증가가 되는 건 사실인데 이 분기에 뭐 연결 실적이 적자가 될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고요. 그리고 어찌됐든 그 라인의 어떤 이 투자가 이천십구 년에 예, 가장 피크를 이룰 것 같고, 그리고 어찌됐든 이 라인 매출은 광고, 커머스 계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적자는 이천십구 년 이후에는 감소가 된다라면 현재 라인 주가가 가장, 예, 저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, 예, 네이버 주가가 가장 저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 쿠팡이 작년에 이제 비전펀드에서 이십억 불 투자 받을 때 value를 십조에 받았습니다. 근데 네이버가 그 라인 가치, 그러니까 이제 뭐 시가만 반영을 해서 라인 가치 제외하면 한 십삼조 원 정도 되거든요. 근데 그 이 쿠팡하고 네이버하고 거래 금액이 유사합니다. 비슷하고, 그리고 예, 뭐 네이버는 쇼핑도 있지만 사실 실질적으로 돈을 버는 건 이 검색이죠. 예, 국내 검색 시장의 압도적인 칠십 퍼센트의 점유율. 물론 이제 유튜브에 조금씩 아성을 내어주고는 있지만 어찌됐든 텍스트 검색 영역에서는 압도적인 그 영역을 현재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십삼조 원의 가치, 십조 원이랑 쿠팡 십조 원이랑 비교하면 십삼조 원은 좀, 예, 작은 게 아니냐. 예. 그래서 라인 적자 증가에 가려가지고 국내 사업 가치가 좀 디스카운트 되고 있는 게 아니냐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라인은 어차피 적자니까 피이알로, 예, 그 네이버를 valuation 하는 건 좀 약간 부담이, 그 좀 약간, 예, 그 아닌, 그 좀 불합리한 것 같고, 뭐 매출액 기준인 피에스알이라든지 현재 시가대로만 좀, 예, 반영을 하게 되면 네이버, 예, 국내 이 검색과 쇼핑의 강자 네이버의 valuation은 한 열세 배 정도 수준밖에 안 되거든요. 피이알이. 그래서 요거는 글로벌 뭐 페이스북이나 뭐, 예, 뭐 그런 에스엔에스 업체, 트위터 이런 업체, 그리고 뭐 구글이라든지 뭐 이런 인터넷 업체, 그리고 뭐 그 이베이라든지 뭐 알리바바 쇼핑 업체, 어떠한 피어 기업보다도 예, 저평가된 상황이어서 이 분기에 예, 뭐 좀 실적이 이렇게 적자만 안 난다라면, 예, 현재 주가에서 좀 반등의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, 뭐 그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피이알로만 보면은 굉장히, 예, 높거든요. 예, 근데 이제 이거로만 보지 말고, 예, 그러니까 라인을 좀 떼어서 국내 사업부만 보면 요게 열세 배가 되면 굉장히, 예, 싼 주식이 되는 거죠. 예, 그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이상으로, 예, 인터넷 그 광고와 관련을 해서 카카오, 네이버에 대해서 좀 살펴봤고요. 뭐 다시 말씀드리면 카카오는 예, 메신저 광고, 그리고 특히 뭐 최근 출시된 톡비즈 광고로 인해서 뭐 하반기 굉장히 강한 실적 개선해서 인터넷 업체 중에서는 top pick으로 좀, 어, 제시를 드리고요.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좀 많이 빠져 있는데 좀 value 상에서 좀 바닥이 아닌가 해서 뭐 적자의 가능성이 있지만 제가 생각하기엔 적자가 아닐 것 같고, 그래서 적자 아닌 게 좀 확인이 되면, 예, 좀 주가가 좀, 예, 다시 반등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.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말씀 이것으로, 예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